그 잠수는 언제 배우신 거예요?
제가 잠수를 이십 대부터 했으니까요.
그래요?
예.
그 업, 업으로 하신 거.
아니죠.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기 위해서 배운 거죠.
아, 그럼 그 수심 뭐 얼마나 깊이 들어가시나요?
아, 스포츠 잠수에서는 사십 미터가, 스포츠 잠수는 공기를 사용하는 거고, 그 이상 이제 산업 잠수 할 때는 혼합 공기를 써가지고 더 깊이 들어가고, 요새는 스포츠로도 백 미터 이상 들어가니까요.
어, 예. 음. 아, 그, 그런데 이번에 그 지금 오리발을 귀순, 예.
귀순, 예, 오리발 귀순이라고 저 뉴스에 났더라고요.
예, 오리발 귀순이라고 하는데 제가 탈북자 입장에서 봐도 절대로 저 탈북자가 아니고 간첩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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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그 탈북하신 분 중에, 어, 북한에서 그 머구리, 예, 예.
예. 머구리, 예, 예.
그, 그, 아니, 그 교육을 같이 했어요.
그분 만나신 적 있습니까? 아우, 그래요?
한국에 와서. 그리고 또 한 분은 울릉도에서 돌아가셨는데, 예.
어, 아, 또 있었어요? 전 박명호 씨 젊은 분이, 근데 그분이 왜 돌아가셨어요?
젊은 분이 또 있어요. 예.
사고?
잠수사고로 그런 거예요. 근데 그분들한테 교육을 하면서 물어보니까 레구레이터라고 호흡기가 없어가지고 그냥 호스를 물고 배후에서 공기를 전달해주는 호스를 물고 그 잠수들을 하셨더라고요.
음, 예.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는데요?
아, 그 레구레이터 호흡기가 있죠.
아, 여기 따로 있나요?
예.
근데 이번에 이 친구는 그러면 잠수복을 입었으면,
거기가 군사 분계선이 있고 이 킬로미터 북방선, 이 킬로미터 남방선 이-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근데 출발을 북방선에서 저녁에 했더라고요.
저녁에요?
예, 저녁에 해서 새벽에 여기 도착을 했는데 발각, 발견된 것이 그러니까 육 킬로미터를 헤엄을 쳐서 왔다는 건데 거기에서 수영으로 이거 휘인킥, 오리발, 예, 제가 오리발을 가지고, 예, 아, 이, 전에는 이게 붙어 있었는데 고래 꼬리를 보고 요걸 갈라놓으니까 힘을 덜 들이고 추진력이 더 좋다 그래서 그런 제품인데 이게 이제 오리발이죠.
음, 예. 오리발, 오리발 갖고 오셨죠? 저기 붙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예. 음, 이게 한 개예요?
예, 이제 이게 두, 이제 한 발에 하나씩 신는 거죠.
한 발에 하나씩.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오리발인데, 예.
아, 그래서 잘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리발 귀순이라고 지금 그러더라고요.
어, 오리발 기순.
이거를 차면 오십 배 이상 맨발보다 추진력이 나는 거죠.
오십 배에서. 어.
그래서 이거를 차고 왔다고 해서 오리발 귀순이라고 하는데 국회에서 어떻게 여섯 시간 이상 이 겨울바다에 수영을 하느냐.
오리발 기순. 예. 그니까요.
그러니까 국방부에서는 장관님이 직접
이 잠수복인데 그 약간 방수복처럼 일체형으로 돼 있는 옷에 그 안에 그, 그 솜동복처럼 그 이 점퍼 같은 걸 완전히 다 입고 그 바깥에 그것을 입은 상태에서 끈으로 다 졸라매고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하는 그런 옷을 입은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예, 잠수해서 수영을 해서 수영을 한 뭐 여섯 시간 내외 될 거라고 뭐 진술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렇게 해서 수영으로 온 것이 거의 확실하다 이렇게 평.
속에 옷을 입고 겉에 잠수복을 입고 뭐 줄을 이렇게 매서 물을 안 들어가게 이렇게 해가지고 왔다 이러는 거예요.
네.
잠수복에는 물이 들어가는 잠수복이 있고 물이 아주 안 들어가는 잠수복이 있어요.
예. 예.
속에 옷을 입고 어, 입는 잠수복이 이거예요.
네. 어, 예.
예.
이렇게 생겼군요.
예.
어, 이게, 어, 이 발 들어가는 데네.
그래서 요 부분이 아니죠.
이제 오리발.
이건 손 들어가는 부분.
어, 손도, 아, 이게 쏠이고, 예.
예. 그래서 요게 방수가 돼요. 요 부분이 소매가.
아, 아, 목 부분, 예.
그리고 이건 이제 목 부분인데, 예.
여기 좀, 예, 예.
이렇게 해서 이 안에 옷을 입어도 이 자크도 저거거든요.
네.
방수 자크.
아, 방수요.
예. 그러니까, 예.
아, 여기 지퍼가 다 있네요. 예. 음,
음, 이거는 물이 안 들어가는 자크예요.
음, 어.
그러니까 완전 방수죠.
완전 방수가 되는군요.
예. 발 부분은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예.
예. 어, 발은 이렇게 붙어 있군요.
예.
그럼 그 오리발은 어디로 붙어요?
이거 여기, 예.
여기다 꽂는 거예요? 어, 이거 꽂아볼까요? 아,
이렇게 착용을 하는 거죠.
그렇군요.
예.
어, 이렇게 입고 이제 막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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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 음, 예,
이렇게. 예. <laughs> 예. 그래서 이- 이렇게 차고 이제 왔다는데, 그 탈북하신 분 교육하면서 제가 듣기로 그분들은 이런 걸 안 쓰고 머구리라고 해가지고, 예, 이렇게 둥그런 거 쓰고, 이게 일제시대에 들어온 장비인데 그거를 쓰시거든요.
예. 머구리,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아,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장비가 어민한테는 보급이 잘 안 돼 있죠.
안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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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군에서는. 이게 어민이 왔다고 그러는데 오리발을 착용하고 잠수복도 무슨 뭐 물이 안 들어가는 잠수복이라면 지금 보신 그런 드라이 슈트인데 그걸 입고 왔다는 거지 않습니까?
안, 근데, 음, 그런, 예, 드라이시트, 예. 어, 그래, 그럼 꽤 것 같은데.
그건 전문 장비죠.
전문 장비죠.
예. 이게 침투조들이 나 사용하는 거지 일반 어민한테는 없는 장비죠.
근데 또 좀 이상한 거는 그 친구가 너무 나이가 어려요.
스무 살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십 대, 스무 살이에요.
예.
딱 스무 살?
스무 살이로 들었어요.
스무 살은 좀 더 됐겠지. 그래서 이십 대라고 어쨌든 들었는데 북한에서 그 이십 대 나이에 그런 잠수복을 구하기도 어려울 것 같고 그 잠수 훈련을 그렇게 받기도 어려울 것 같은데.
바닷물은 육상의 이 공기보다 물은 스물세 배 빨리 열을 뺏어가요.
예. 네. 그러니까요. 근데 여섯 시간을 잠수해서 왔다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보온 잠수복을 입고, 어, 그렇게,
예. 그런데 그 친구가 요 이월달이 추웠어요, 이게.
이거 그 육 킬로미터를 수영을 해서 내려왔다고 그러는데 해류가 뭐 이렇게 흘러서 해류를 타고 왔다고 그러는데 동해에는 바람에 따라서 바람이 이렇게 불면 물이 이렇게 가요.
네.
그러니까 얼핏 듣기에 누군가 그걸 주장했더라고요. 스쿠터라고 수중 추진기를 사용하지 않았느냐.
아니, 예, 예, 예. 티비조선에서 그거 벗어나왔어요.
네, 그래서 육 킬로미터를 수영 이 휜킥 오리발 힘만으로 오는 것보다는 그 추진기를 스쿠터를 물속에서 가는 배터리로다가 이 저 프로펠러를 돌려가지고 그걸 잡고 있으면 가는 건데, 그리고 이제 어, 이 드라이 슈트를 입고 속에 잠바를 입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이 드라이 슈트는 속에 내복이나 잠바를 입고 겉에 이거를 입으면 물이 안 들어가니까 물은 스물세 배 빨리 열을 뺏어가기 때문에 손만 내놔도 여섯 시간을 못 견뎌요.
음, 음.
손으로 열이 나가기 때문에.
선으로, 예,
그러니까 보온 장갑, 장갑을 끼고 또 물속에서는 안 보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장비를 착용을 했을 거라고.
어,
그러니까 물에 노출되는 부분은 이 벙거지를 쓰고,
예, 그거 한번 써보세요.
아유 이거 아주 저겁니다. 이 벙거지를 쓰고,
아, 그렇게 생겼군요.
예, 여기에 이거를 이렇게 하고, 그러면 피부가 노출되는 부분은 여기밖에 없는 거예요.
끼고. 어, 근데 거기도 올 수도 있잖아요.
아니요, 그 수온이 그때 육 도 팔 도였기 때문에 육 도 팔 도면 뭐, 요 정도는 열을 저 뺏기는 최소 부위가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 이렇게 해가지고 물이 어느 방향으로 흐를지를 모르는데, 서해 같은 경우에는 물때에 따라서 물이 남북으로 일정하게 흘, 흐르는데 동해는 그렇지가 않아요.
네, 음, 네.
그럼 육 킬로미터를 수영으로 내려올 때에는 내려오다가도 위로 다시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추진기를 사용을 했다.
머리.
그러니까 그 군사 분계선에는 양쪽에 그 경비가 심하거든요.
네, 네.
경비선들이 지키고 있으니까 여기는 수중으로 추진기 가지고 사 킬로미터 정도면 충분히 물속으로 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 나침반을 보고 각도를 잡아서 훈련에 의해서 요 방향으로 가면 남쪽이다.
음.
그 남쪽을 계속 맞추고 스쿠터를 잡고, 이건 합리적 의혹입니다.
아, 아까 추진기를 타고 오면 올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그 구간을 지난 다음에 육지로 내렸으면서 다 버리는 거죠.
아, 예. 그
그래서 그걸 발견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추진기를?
아니요. 잠수복하고 오리발을.
잠시만 머리.
<laughs> 예. 근데 수중 침투는 반드시 이 인 일 조로 하게 돼 있어요.
음. 그래요?
예.
근데 혼자 잡혔잖아요.
그러니까 저 카메라에, 경비 카메라에 보니까 이 사람이 해변가에 서 있다가 파도가 치는데 막 걸로 나가고 이러는 걸로 봐서 자기 바디, 조를 놓친 게 아닌가.
예, 예, 예.
어.
아니면 이 사람을 데려다 주고 그 사람은 도로 갔나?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제가 특수임무 이쪽 편, 예, 그 침투조를 잠수교육도 조를 잊어먹은 것 같아요.
네. 예.
제, 제 생각에 그 바디, 반드시 이 인 일 조로 하게 돼 있어요.
저를, 아,
이런 독립 추진기를 쓸 때에는 이 인 일 조가 돼야 되는데, 그리고 또 이제 의심스러운 게 백 명은 성공을 했고, 어, 이 사람이 걸린 게 아니냐.
네. 예, 예, 예. <laughs> 예. 그럴 수도 있겠.
거기서 조금만 내려오면은 그냥 관광객들 다니는 거진 그쪽이거든요. 그럼 거기서 운송조가 그 사람을 태워서 어디까지 데려다 줘라. 그럼 그 운송조는 그거밖에 몰라요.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
그러니까 데려다 주고 간 거 아니냐. 저도 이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하여튼 그,
아니 그 북한에서 간첩을 파견할 때 원래 그 데려다 주고 가는 조가 있어요.
예, 예, 있죠.
예. 저는 요즘에 왜 자꾸 간첩이라고 생각이 되냐면 최근에 그 사이버 해킹에 대해서 미국의 법무부가 지금 북한 사람 세 명을 지금 그 공개 수배하지 않았습니까?
예.
체포령을 내렸죠. 해킹으로 거의 뭐 조 단위를 훔쳤잖아요.
조단위를 했더라고요. 예.
그 최근에 그 나온 그 뉴스 중에 브라질에서 브라질에서 한국에다가 돈을 입금시켰다.
음.
이거 나왔어요.
한국에다
한국은행, 한국의 은행에다가. 근데 그게 뭐 중간에 뭐 성공하지 못했다. 근데 뭐 그게 좀 어떻게 알아요? 그죠? 지금 김정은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뭔가 이런 거를 생각해 볼 때 김정은은 지금 다 필요 없고 돈만 필요해요. 돈만. 경찰, 검찰, 뭐 국정원 다 자기네 편이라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저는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옆집에서 닭을 도도 닭소리를 맞은 거예요.
예.
그 닭 잊어먹은 집이 담 넘어 보니까 저 집에서 뭘 끓이고 있는 거야.
<laughs> 예.
그 가서 열어보니까 우리 닭 잊어먹었는데 니, 니들 이거 우리 닭 아니냐 그러니까 오리발을 꺼내가지고 <laughs> 오리발을, 예, 오리발을 그러니까 그 지금 이 정부가 대북 관계에 있어서는 물론 뭐 국내 정치도 그렇고 굉장히 쇼, 쇼를 이제 하고 그러는데, 이번에 귀순도 저 흰, 영어로 흰 지르러미, 그 우리말로 오리발이라고 그러는데, 저 오리발을 착용하고 왔다고 해서 오리발 귀순이 아니라 저 사람이 간첩이다 이러면 어떻게 간첩한테 뚫리냐 이러니까 귀순으로.
음. 그래서 그래서 오리발이라 그래. 어, 오리발 내민다 그러지. 예. 예. 쇼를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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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예.
그리고 이, 이, 예, 이 사람도 만약에 잡히면 귀순으로 해라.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 다 그 니네 편이니까.
예, 예. 그,
그거 다 우리 편이니까 다 약속돼 있어. 뭐 이랬을지도 모르는 거 아닙니까?
음. 그다음에 이제 동해보다 더 쉽게 들어올 수 있는 데가 서해 쪽이에요.
아, 그래요?
예.
왜요?
아니, 동해는 수심도 깊고 파도의 영향도 더하고 서해보다.
예. 예, 예, 예.
근데 그 강화도 일대 해상 경계선 부근을 몇 년 전에 평화수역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렇죠.
그 문재인 정부 출범해가지고.
해도, 해도까지 그려줬어요.
진짜요? 그러면 우리 집에 들어와라 그래가지고 그냥 비밀번호를 다 가르쳐준 거네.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은 고기잡이 배들을 못 다니게 했기 때문에 해도가 없었는데 그걸 아주 해양수산부에서 상세히 그려서 준 거예요.
예. 네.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쟤네들은 어떤 침투 장비가 있냐면 반잠수정.
반잠수정 있죠. 예, 예, 예.
예. 그 반잠수정이 암초를 피해서 오는데 아주 그것만 있으면 나침판하고 자동 항법이 요새는 그 기계가 너무 좋아가지고 얼마든지 들어오는 거죠.
음.
예.
그러면 지금 상당히 많이 들어와실지도 모르겠네요.
그렇죠. 예.
야, 이게 뭐
그러니까 쟤들이 그 침투를 할 때 각 임무들이 다르지 않습니까?
다 다르죠.
너희들 가 있다 대기하고 있다가,
뭐 대기죠. 뭐 다 있어요.
예, 양화대교 폭파죠.
운반조. 예.
한남대교 폭파죠.
그렇죠, 그렇죠.
얘네들은 그 다리를 그대로 놓고 훈련을 해서 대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나는 요즘에 자꾸 드는 생각이 지금 여기 대기하고 있는 놈들이 은행이나 어느 기업에서 요즘에 이, 이 정부 같은 경우에는 자꾸 탄압을 하니까 현금을 갖고 있을 수가 있어요.
예. 많을 것 같아요.
그 털려도 말 못해.
그래서 은행 강도
돈 때문에 돈을 훔치러 왔다니까.
음, 주 목적이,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사이버 해킹했는데 그게 이제 지금 다 들통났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면은 조 단위로 이쪽에 보냈다 그러는 거를 뭔가를 실물을 싣고 올라가는 루트를 확인하려고 이, 이게 있어요.
그거 훔치러 왔겠지. 그렇죠.
일부러 노, 노출을 시키는 거예요.
일부러, 일, 일부러 들킨 것도 있어요.
예. 측량하기 위해서 일, 수색조를 파견해서 잡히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짜 대한민국의 지금 기업인들, 이거 자기네 은행 금고, 자기네 그 금고 있잖아요.
그,
잘 지켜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은행도 마찬가지죠.
예.
이거 금고 잘 지켜야지 이놈들이 이제 어떻게 훔쳐갈지를 모른다니까요. 지금.
이번에 그 귀순한 그 친구는 해상으로 침투를 할 수 있는 훈련을 받은, 어, 요원이 아닌가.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장비라든가 이 모든 그 노종이라든가 이런 걸 살펴볼 때 민간인은 절대 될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예.
아니, 어느 민간인이 바다를 잘한다고 해서 겨울바다에 그거를 이십 대가 그리고, 그리고 전문 장비를 착용을 하고, 제가 이십삼 시간 표류를 해본 경험이 있는데 한 친구는 죽었어요.
아니 그것도 이십 대가. 이십 대가. 그러니까요. 어, 그렇게, 예.
왜 그러냐면 저는 드라이 슈트를 입고 있었고 물이 안 들어가는, 그 친구는 wetsuit를 입고 있었는데 죽었어요.
예. 예.
제주 물이 들어가니까 습, 습식 잠수복은 물이 스며들고, 이건 드라이 슈트는 이렇게 꽉꽉 해서 물이 안 들어가고.
물이, 들- 물이 들어가서요? 음. 아, 물이 안 들어가고.
이거 저는 살고 이 열을 좀 뺏기면 사람이 졸려요.
예.
예, 도저히 참을 수 없을 만큼 그냥 뭐 졸면 얼굴 받고 졸면 <laughs> 물 마시고.
어, 어. 그러면 죽죠, 뭐.
예, 삼십 초면은 이제 죽을, 죽는 거죠.
아, 그래요?
그러면 암만 오리발을 차도 바람에 그 방향으로 가질 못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여섯 시간 동안 내려왔겠죠.
예. 그러니까 아주 정확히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추진기를 사용하지 않았다면, 예.
아. 그리고 그 딱 한 군데 안 막아 놓은 배수로를 통해서 들어왔다는데 그 정보가 없으면
어, 이쪽에서도 저쪽에 그 침투를 할 때 훈련이 어떻게 하냐면 해변에 내려서 어디 나무가 특징적 나무가 있는데 거기서 몇 걸음 가면 돌 밑에 그게 안내문이 있어요.
예. 음.
그걸 보고 바로 태워버리는데 여기서 얼마 가면 뚫린 하수도가 있다 이런 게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간첩들이나 보내줬겠지.
이거 미리 그걸 다 해놓고 이미 그러니까 여기가 그 인식 카메라로다가 지금 그 경비 그걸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네네네.
근데 이게 오작동이
그 하태경 의원이 뭐 나와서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게 하루에도 몇만 번이
몇천 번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뭐 이렇게 된대요.
오작동이.
그러니까 그게 양측에서는 그러니까 지래가지고 그 수많은 것 중에서 어느 게 진짜 사인인지를 모르잖아요.
그렇죠. 군인 수는 줄이고 기계는 늘피고 뭐 이러는데 그 허점인 거죠.
그러니까 군인들은 줄이고.
맹점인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북한은 그런 맹점을 파악해가지고 우리를 공격할 수 있는 거죠.
그 심각한 상황입니다, 사실.
그렇죠.
육이오 때 여수 군사 반란이 일어나가지고 군대 내에 있는 좌익을 색출을 하는 작업을 했어요.
예. 네.
숙군 작업이라고.
예, 예, 예.
그렇게 솎아냈는데 김창룡이 예, 특무대 예, 근데 지금 기무사라는 우리 국군 그, 그 양반이 만든데
김창룡 특무대장인가? 방첩대장이죠. 예. 음, 어, 예. 그 이승만 때 만들어진 겁니까?
그렇죠.
그래서 없앴구나, 이놈들이.
기무사가 없어졌나요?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재수 그 기무사령관 자살하고 그랬잖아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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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렇게 솎아냈는데도 육이오 며칠 전에 군대 내에 있는 지도가 다 회수됐어요.
음,
각 부대에 있는 지도를 무슨 명목으로 다 회수를 하고 중화기, 총 이상 박격포 이런 거는 점검을 한다고 그때 부천에 무기창고가 있었는데 글로 다 가가지고 해체시키고 차, 차도 정비 목적으로 다 해체를 시키고 자동차도.
음, 음, 예. 그럼 그때도 간첩이 있었네요.
그렇게 솎아냈는데도, 예.
간첩이 있었구나.
그러니까 지금은 뭐,
예. 지금은 뭐 대놓고 간첩이지 뭐.
아니, 육사에 들어온 그 신입생들한테 육이오를 물으니까 이쪽에서 올라갔다고 얘기하는 애들이 수두룩하니.
그 학교에서 이렇게 가르치니까.
예.
사실 그 전쟁이라는 게 무력이 세다고 이기는 게 절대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니 꼭대기 있는 놈이 변전해버리면 어떻게 해. 다 끝나는 거지.
아니, 나 요번에 국회에서 국방장관이 나와서 얘기하는 걸 보고 저 사람이 국방장관인가.
그러니까 그게 물렁탕이에요.
아니, 무슨 잠수복을 입고 줄로다가 물이 안 들어가게 동여 메고 왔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줄로 동여매도 물이 들어가죠.
그러면 이 사람은 그 귀순자가 입고 왔다는 장비를 확인도 안 하고, 안 하고 국회에 나와서 그런 엉터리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니면 이렇게 전문 장비를 착용했다 그러면은 간첩한테 뚫렸다 이런 소리를 들을까 봐 이렇게 얼버무리는 건지, 안,
네. 그리고 아니 그리고 뭐 그냥 문재인이 김정은한테 엄청 그 아부하고 싶어서 그러니까 그냥 눈치를 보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는 어떻게 이렇게 서신 있는 공무원이 한 명도 없습니까?
뭔 약점을 잡혔나요?
국방부 장관도 어떻게 보면 공무원이잖아요.
공무원은 왜 영혼이 없다는 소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하니까 얼마든지 부역으로 써먹을 수가 있으니까 공무원을 막 늘리지 않습니까, 지금.
<laughs> 그 공무원은 누가 먹여 살려요? 다 기업은 망하는데?
지금 그 북한 침투조 특수부대에 대한 무서움을 우리들이 잘 모르는데, 아, 걔들은 무서운, 그렇죠.
네. 그렇죠. 테러단이에요. 네, 그래서 북한에는 그 폭풍군단이라고 자살 특공대인데요. 그게 이십만이라고 그래요. 거기에 있던 친구가 여기 가끔 나와서 방송을 했는데 다음번에 제가 이제 한번 감독님하고 같이 한번 모실게요. 대한민국이 치안이 상당히 걱정이 좀 되네요.
몇백 명만 여기 우리 군복을 입고 우리 국군인 양 하면서 막 사진을 하고 다니고 이러면 엄청난 이제 혼란에 빠지고,
그렇죠. 그러면 완전 대한민국 군인을 믿을 수가 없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사회 여건이 무르익으면 어, 쟤들은 그런 무력 폭동, 제주 사삼 사건도 그랬고 여순 군사반란도 그렇고 그 전에 대구 폭동도 그렇고 다 그렇게 폭동을 유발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맞아요. 그렇게 해서 폭동을 유발해가지고 저쪽하고 이제 합쳐야 되는데 그게 이때까지 합쳐지질 못했어요.
예.
그죠? 근데 이제는 합쳐질 완벽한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건이.
여건이.
예.
아니 꼭대기가 지금 다, 다 김정은 이, 이중대가 아니라 완전히 핫바리들이잖아요.
졸개 졸개.
졸개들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북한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수령이시여 명령만 내리시라. 그런 말이 있는데 이 지금 문재인 패거리들이 김정은에게 장군님이시여 빨리 명령만 내리시라 이러고 지금 다 스탠바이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하, 안보는 물샐 틈이 없어야 되는데,
국민들의 머릿속에서 안보가 펑크 났단 말입니다.
국방부 장관이 그게 국방부 장관 답습니까?
그 쟤들이 그 특수부대가 상상을 초월하는 만큼의 능력들을 갖고 있어요.
네. 그렇죠.
사람의 힘으로 한 시간에 그 산길을, 험한 산악길을 아무리 빨리 뛰어봐야 한 시간에 뭐 몇 킬로 뛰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포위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얘들은 이미 저기 가 있어요.
맞아요.
그 다음에 걔네들 그 은신, 위장술이 바로 눈앞에 있는데도 초소 앞을 지나가는데도 모릅니다.
음. 음.
나무를 통째로 뿌리채 해가지고 한 시간에 일 미터를 기어요. 그럼 이렇게 총을 들고 보고 있어도 한 시간에 일 미터 지나가니까 모릅니다.
음.
천천히. 그리고 이제 교대를 하지 않습니까?
예.
왜 통과를 한다든가, 그 이제 산소가 묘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이 묘를 이렇게 사람 들어가게 때를 딱 떼어내고 안에 흙을 퍼서 보이지 않게 뿌리고 그 속에 들어가 있으면 그런, 예,
그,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 그 특수훈련 받은 사람들이 무덤에서 들어가서 <laughs> 먹고 자고 했다.
예, 예. 그 여섯 시간 내려올리고 오리발귀순 내려오면서도 비상식량을 물에서 수영을 하면서도 먹을 수 있는,
음. 어, 그런 것도 있어야 되겠다, 진짜.
어, 미숫가루 그 종합 그거 다 해가지고, 해가지고,
예. 그니까, 그, 아, 이치에 맞질 않네요. 탈북하는 사람이 그렇게 해올 수 있나요?
그렇죠.
그건 뭐 어려워요.
예.
이건 백 번 어렵습니다. 이번에 온 그 사람은 분명 간첩이에요. 분명 간첩이에요. 이게 그 진짜 탈북자는 문재인이 다 돌려보냈어요. 이천십구 년도에 그 어부 두 명 내려왔잖아요. 그 목선 하나 타고.
예.
근데 걔네들한테 뭐 열여섯 명을 살인했다 이렇게 이제 뒤집어 씌웠죠. 근데 감독님 생각해 보세요. 배가 조금해요. 배가 얼마 크지 않아요. 그 배에 사람만 열아홉 명이 타게 되면 어, 오징어는
조업을 못하죠. 그 배가 목선이던데,
오징어는 오다 실어요. 그 열여섯 명의 사람을 다 죽이고 도망을 쳤다 이렇게 됐어요.
예. 저희는 그렇게 알고 있죠.
네, 그리고 북한에다가 확인을 하니까 그 사람들이 살인을 했다 이렇게 확인해줬다 그랬어요. 근데 최근에 조선일보 보도에 나왔는데 한국이 북한에다가 통, 그 통지문을 보냈지만 북한에서 통지문이 오지를 않았대요. 그걸 통지하지 않았대요. 북한에 살인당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아니 죽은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살인자가 됩니까?
아무리 거기가 통제 사회라 하더라도 그렇게 많은 사람을 죽이고 했으면,
그 열여섯 명을 죽인다는 건 이건 어마어마한 사건이에요.
아, 그렇죠.
그리고 그 동네에서 없어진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한 입 건너 두 입 건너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고? 그건 북한 전역에 엄청난 소문이 날 그런 사건이에요. 근데 김책이라는 도시가 별로 크지도 않아요.
이 지난번 국회에서 안보실장 정, 그, 예, 그래서 그건 확실한 범죄자다.
정우요. 지가 어떻게 알아요?
여기서 정밀, 우리 국과수가 뭐 첨단 그 기술이 있는데 정밀 분석을 해서 정말 죽였는지 그걸 확인을 하고 해야지 그냥 보내버리면 그 뒤로 탈북을 못하죠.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이제 그거 내려가면 보낸대더라.
그 소문났어요, 지금. 근데 진짜 탈북자는 돌려보내고 가짜 탈북자는 지금 귀순자라고, 오리발 귀순자라고 지금 이렇게 막 떠들어대고 있는 게 지금 문재인 정권입니다.
귀순, 오리발, 음. 한강다리 몇 군데 그리고 가스 저장소 이런 거 몇 군데 터뜨리면 그냥 이거 우리나라에 지금 이 스쿠버 다이빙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몇십만이 되는데 그 양반들을 다 픽픽 웃을 거예요.
그럼요. 몇 군데만, 예. 예. 음.
그 안에 그, 그 솜동복처럼 그 이 점퍼 같은 걸 완전히 다 입고 그 바깥에 그것을 입은 상태에서 끈으로 다 졸라매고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하는 그런 옷을 입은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예, 잠수해서 수영을 해서 수영을 한 뭐 여섯 시간 내외 될 거라고 뭐 진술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렇게 해서 수영으로 온 것이 거의 확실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쟤들은 드라이슈트도 모르나 뭐 이러고 군대가 국방장관이 무슨 줄을 줄로다가 방수를 해가지고 고무줄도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무슨.
그 줄이 걸리죠. 아, 하여튼간 이 문재인은 지가 좀 모조리 같으니까 다른 사람 다 모조리인 줄 알고 그냥 아무 거짓말이나 막 해요, 이게. 그게 문제. 근데 우리는 지금 모조리 같은 인간이 계속 거짓말 하는데 아무, 아무 말도 못하고 우리 가만히 있어요. 참 희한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